이제는 흔들리지 않고 삶의 중심을 잡고 싶다면 홀로서기 심리학. 그 집은 평화로웠고 그녀는 관대하고 침착했으며 무엇보다 유머가 넘쳤.
힐링돼가지고 자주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와, 여기구나. 오늘은 호르몬이 먹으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랜만에 배달 음식을 시켰고 환승연애 보면서 먹으려고요.
긴장이 돼?
약간?
그래?
오늘은 좀 제가 많이 기다렸던 날인데 제 첫 해외라는 공간에서 엑스랑 좀 시간을 보내 좀 많이 떨리는 기분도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요리하는
어디가?
옛날에 성수동에서 향수 만들었던 거 기억나? 그 향수야. 옛날에 만들었던 둘 다.
두쫀쿠 만들고 남은 피스타치오인데 가염되어 있어가지고 되게 맛있어요.
속도를 유지하며 발아율 up. 5일에서 10일 사이에 싹이 올라온다.
과제를 찾아왔습니다. 움직임 최적화 전문가 교육 척추과정.
네, 잠깐 한 모금만 마실게요. 최근 3개월 동안 저는 유튜브 스크립트를 작성하지 않고 정말 편한.
요런 자국이 남아있어가지고 여기에 붙이려고 합니다. 이렇게 부착제를 붙인 다음에 쏙! 여기도 가려버릴까요? 아예? 그게 낫겠죠? 예쁜데요? 생각보다 컬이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이러고 어떻게 잠을 자지? 안 불편한가? 저는 숱이 많아서 도저히 한 번으로는 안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나눠서 해야 예쁘게 나올 것 같아요. 근데 머리에 물기가 조금 있어야 된다고 물을 조금 뿌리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머리를 좀 덜 말렸어야 됐는데 지금 너무 마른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이렇게 해주고 얘로 이렇게. 근데 이게 맞냐고.
잘하시니까 응용을 한번 가볼게요. 자, 다시 한번 엉덩이 들어 올리고 오른팔 옆으로 나가게 하신 상태에서 다양한 거 할 수 있겠지만 흉추 회전을 한번 추가해 볼게요. 맞아요. 돌아가시고 골반을 고정하고 흉추만 회전한다는 느낌으로. 좋아요.
지금은 3시 38분입니다. 3시가 넘어서도 잠이 안 오는 거예요. 편집을 해보려고 합니다. 갑자기 생각이 났는데 어제 제가 잠이 안 왔다 그랬잖아요. 카페인을 많이 먹은 것도 있지만 인터넷을 보다가 되게 좋은 말을 하는 게시물들을 많이 본 거예요. 그래서 약간 각성을 하게 돼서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 중에 하나가 어떤 사람이 이제 인생은 막 살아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면 되게 자극적인 얘기인가 싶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우리 인생은 진자 운동 같아서 조심조심하면 요 정도의 움직임밖에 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안에서의 최선만 선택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내가 힘들고 깨지고 쪽팔리는 일이 생기더라도 이렇게 이렇게 진자 운동을 하면 이 중에서 정말 나한테 맞고 나한테 편안하고 내가 즐거운 인생을 찾을 수가 있다는 뜻입니다. 영감을 받았어요. 너무 그걸 보고 각성을 하게 됐고 저는 진자 운동을 이제 크게 해보려고 합니다. 갑자기 일기를 쓰다가 생각이 나가지고. 마이너스 7도입니다. 그런데 북촌 한옥마을 가려고 왔거든요. 생각보다 엄청 춥진 않은데 귀가 너무 시려워요. 귀가.
이제 끝났구나. 원규가 엄청 노력하던데? 다정한 남자가 되겠다고 마음을 먹었나 봐.
이게 본인이 뭐가 부족하고 비교했을 때 깨달은 거지.
제가 최근에 립을 사서 보여드리려고 가져왔어요. 둘 다 맥 제품이고 요거는 립밤. 색상은 Introvert 색상이거든요. 이렇게 되게 자연스러운 색상이어서 자주 바를 것 같아요. 제가 원래 바르던 거는 디올 립밤 색상이 코랄 핑크였거든요. 근데 그거는 바르면 진짜 예쁜데 카메라에는 안 예쁘게 나와서 그래서 이걸로 바꿔봤어요. 은은하게 초코향이 나서 좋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라키스 잉크 색상은 머릿 오버 앤 오버 색상이고 특히 얘가 마음에 들어요. 옛날에는 제가 입술이 작아서 쨍한 걸 발라야 내 입술의 존재감을 드러낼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히려 쨍한 색깔을 바르면 이 경계가 뚜렷해지면서 작은 입술이 더 작아 보이더라고요. 그런데 누디한 제품을 바르면 뭔가 경계가 뚜렷해지지 않으니까 오히려 더 작아 보이지 않는 것 같아요. 만족입니다.